자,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를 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도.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건축법 질의회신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제처 법령해석 3개를 가져왔는데요. 대지와 도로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실상 도로가 건축법상의 도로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대지가 6m 도로에 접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도로의 너비에 관련된 구체적인 규정 문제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대지와 도로 조건, 특히 도로 문제가 상당히 복잡한데요. 법제처 법령 해석을 중심으로 해서 디테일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 2조 1항 11호에 따른 도로 외에 지목이 도로이고 사실상 도로로 사용되는 토지가 같은 법 44조에 따른 건축물의 대지가 접해야 하는 도로에 포함되는지, 이 질문이 되겠는데요. 법제처 법령해석 2016년도 162번째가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은 건축법에서 2조에 보면은 도로의 정의가 나옵니다. 건축법에서 도로란 무엇인가? 여기 제가 가져온 부분이 되겠는데요. 뭐 구체적인 내용은 여러분이 자세하게 공부하시면 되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4m 이상 도로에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해야 된다. 그리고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도로나 그 예정 도로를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가목과 나목에 해당하는 도로로서 예정 도로도 건축법상의 도로로 보게 됩니다. 가목을 보시면은 국토계획법, 도로법, 사도법, 그 밖에 관계법령에 따라서 신설 또는 변경에 관한 고시가 된 도로, 즉 고시가 되어야 된다. 이 부분이 중요하고요. 나목은 건축 허가나 신고 시에 허가권자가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해서 공고한 도로가 구체적인 건축법상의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을 보게 되면 2조 1항 11호 방금 설명한 그 도로 외에 지목이 도로이고 사실상 도로로 사용되는 토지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현장에서는 현황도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현황도로. 그러니까 건축법상 11호 도로 외입니다. 도로 외. 그러니까 여기서 가목과 나목이 아닌 도로 외에 지목이 도로이고, 그러니까 토지의 지목이 있죠. 토지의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고 사실상의 도로로 사용되고 있다. 즉 현황도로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토지가 있을 때 건축법 44조에 따른 건축물의 대지가 접해하는 도로에 포함되는지, 즉 건축법 44조는 대지는 도로에 접해야 된다. 여기서 그 도로가 나오는데 지목이 도로이고 사실상 도로로 사용되는 토지가 44조에서 말하는 그 도로에 포함되는지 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건축법 질의회신이 복잡하고 디테일하고 아주 테크니컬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어떤 문제인지 여러분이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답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을 보시면은 건축법 2조 1항 11호에 따른 도로 외에 지목이 도로이고 사실상 도로로 사용되는 토지는 같은 법 44조에 따른 건축물의 대지가 접해야 하는 도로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44조에서 말하는 도로에는 포함되지 않는다, 이 내용이 되겠는데, 중요한 부분이 건축법 44조가 무슨 내용이냐, 여기 보시면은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한다. 이 부분 가지고 우리가 대지냐 맹지냐 이렇게 구분하고 있는데, 건축물의 대지, 즉 건축을 하기 위해서 건축물의 대지는 최소한의 2m 이상은 접해야 됩니다. 우리가 건축법상 도로는 이제 4m로 보는데 이 대지가 최소한 2m는 도로에 접해야 된다. 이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도로가 앞에서 말한 건축법 정의에 나온 11호 도로가 아니어도 지목이 도로이고 사실상 도로여도 되는지 이 부분을 질문했는데, 여기서 답변을 보시면은 건축법 44조에 말하고 있는 이 도로에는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지목상 도로이더라도 건축법상의 도로로 지정되어 있어야 된다. 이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 질문을 보게 되면 지목이 도로라고 해서 무조건 건축법상의 도로이냐, 이게 아니고 건축법상의 도로로 지정된 근거가 없다면 건축법 44조의 도로와는 해당이 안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유를 보시면은 총칙에서 규정된 정의 규정, 즉 건축법에서 말하고 있는 용어의 정의가 나오죠. 여기서 말하는 도로의 정의 규정이 그와 달리 해석해야 할 특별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는 한 그 법령의 전체에 효력이 미친다고 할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이게 법제처의 법령 해석이 되는데, 우리가 모든 법을 보게 되면은 2조에 용어의 정의가 나옵니다. 그 법에서 말하고 있는 용어의 구체적인 정의가 나오고 있는데, 그 정의는 그 법령의 전체에 효력이 미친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법령 전체 효력이 미치지 않을 경우에는 특별한 규정을 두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법 44조에서 특별하게 이 도로에 관련된 예외 규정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도로는 건축법 2조 1항 11호, 즉 도로의 정의에 구속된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해설을 장황하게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이 하나하나씩 법 문구를 따져가면서 공부를 하신다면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건축법 2조 1항 11호 규정하고 있는 이 용어의 의미, 즉 도로의 정의죠. 도로의 정의는 다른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건축법의 다른 규정에 대해서도 효력이 미친다. 앞서 설명한 대로 특별하게 예외 규정이라든지 단서라든지 이러한 규정이 없다면은 건축법 2조 1항 11호 가장 중요한 도로의 정의가 건축법 전체에 효력이 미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44조에서는 대지가 도로에 접해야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2조 11항에 따른 도로와 다른 의미로 해석될 만한 별도의 제한을 규정하고 있지 않는 것이 문헌상 명백하게 나와 있다. 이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별도 규정이 없다. 이 문제 때문에 2조에서 말하고 있는 정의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44조의 도로는 2조 11호의 도로로 봐야 된다. 그래서 건축법에서 나오고 있는 도로 정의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2조의 도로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는 44조 도로에도 해당이 안 된다. 즉 뭡니까? 2조 1항 11호에 가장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건축법상 도로의 정의가 44조에도 명확하게 영향을 미쳐야 된다. 이게 바로 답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하게 되면은 건축법 44조에 나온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해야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도로는 허가권자가 건축법상의 도로로 지정하고 고시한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국토법이나 사도법, 도로법에 따라서 신설되고 변경되는 고시된 도로이어야 한다. 이렇게 우리가 명확하게 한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의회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 44조 1항 1호에서 정한 건축물의 출입이 지장이 없는 경우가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에도 적용되는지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두 개의 법령이 있는데요. 이 법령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러니까 하나의 법령만 가지고 전체를 해석할 것인지 아니면은 조금 더 강화된 법을 적용해야 될지 이 내용에 관련된 질문이 되겠습니다. 즉 건축법 시행령 28조 2항과 44조 1항 1호에 관련된 두 개의 법령의 해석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법제처 법령해석 2016년 229호가 되겠는데요. 앞서 설명한 대로 대지와 도로의 관계를 설명을 했습니다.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 도로에 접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단서가 나옵니다. 단서. 다만 다음 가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문제는 뭡니까? 2m 이상 도로에 접해야 되는데 예외 조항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말하는 1항 1호가 뭐냐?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 즉 뭡니까? 도로에 접해 있지 않지만 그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들은 많죠. 그래서 대지 주변에 공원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도로가 아니지만 진출입에 문제가 없는 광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토지가 있고 건축 행위가 금지된 그런 땅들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 출입에 지장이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2m 이상 도로에 접할 필요가 없다. 즉 예외 규정을 주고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뭐냐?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에는 별도의 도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게 시행령 28조 2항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시행령 28조를 보게 되면은 대지와 도로의 관계 제2항을 보시면 건축물의 연면적의 합계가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공장 같은 경우는 3000제곱미터죠. 일반적으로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의 대지는 너비 6m 이상 도로에 4m 이상 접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한 2m 이상 도로 규정이 아니라 별도로 6m 이상 도로가 나오고요. 4m 이상을 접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 44조 1항 1호에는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시행령 28조 2항에서 말하는 6m 이상 도로에 4m 이상 접해야 되는 이 규정을 지켜야 되느냐, 아니면은 안 지켜도 되느냐, 이와 관련된 질의를 법제처에 냈습니다. 그러니까 44조 1항 1호만 보면은 시행령에서 말하고 있는 연면적 상관없이 도로 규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시행령을 보게 되면은 6m 이상 도로에 4m를 접해야 되기 때문에 44조에서 말하고 있는 규정과는 별도로 시행령을 지켜라, 이렇게 싸우게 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법제처의 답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제처의 답신을 보면은 연면적의 합계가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에 출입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도 그 건축물의 대지는 시행령 28조 2항에 따라서 너비 6m 이상인 도로에 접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행령 28조 2항을 따라라. 즉 44조의 규정이 아니라 시행령에서 말하고 있는 6m 이상 도로에 4m를 접해야 된다. 이 규정을 준수해라. 이렇게 답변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 이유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령에서 건축물의 대지에 대한 접도 의무를 우리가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는 2m 이상을 접해야 된다. 또 6m 이상 4m를 접해야 된다. 이런 접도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 이유는 건축물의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를 특별히 규제하는 데 있어서 접도 의무를 위반하는 토지에 대해서는 건축물을 건축하는 행위를 허용하지 않으려는 그 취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법원 판결에도 나와 있고요. 법제처 2009년 12월 14일 회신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법에서는 접도 의무를 강하게 규정하고 있다. 접도 의무를 위반하게 되면은 건축물의 건축 행위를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그 취지를 법령에서는 명확하게 말하고 있다라고 대법원에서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어서 설명을 하게 되면은 시행령 28조 2항은 2m 이상의 접도 의무보다 엄격한 접도 의무를 특별히 규정한 것이라고 할 것이다. 이래 나와 있죠. 시행령에서 말하고 있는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의 6m 이상 도로에 4m 이상 접해야 된다. 건축법 44조는 출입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 2m 이상 도로에 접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법제처 해석을 보게 되면은 엄격한 접도 의무를 특별히 규정한 것이다. 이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44조보다 더 엄격하게 접도 의무를 별도로 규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4조 예외사항이 나오지 않습니까? 해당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 이러한 예외 사유가 같은 법 시행령 28조 2항에서 정하고 있는 특별한 접도 의무의 예외 사유로 될 수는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44조에서 말하고 있는 예외 사유가 시행령에서 규정하고 있는 여기까지 예외 사유로 될 수는 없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격한 접도 의무, 특별한 접도 의무에 관련된 해석을 법제처에서 내렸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은 너비 6m 이상이 도로에 반드시 접해야 되고, 이 경우 44조 1항 1호가 적용되는, 즉 예외 조항이죠. 예외 조항이 적용되어서 강화된 접도 의무가 면제될 수는 없다. 즉 이 부분은 지켜야 된다. 면제 사유가 안 된다. 이러기 때문에 연면적 2000제곱미터, 즉 지상과 지하를 합한 건축물 전체의 연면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상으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 건축물 전체의 연면적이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은 반드시 반드시 6m 이상 도로에 4m를 접해야 되는 이 접도 의무를 준수를 해야 된다. 이게 바로 법제처의 법령 해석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의 너비에 차도나 보도 외의 연석선, 길어깨, 안전확보 장치 등의 너비가 포함되는지 이 질문이 나와 있는데요. 아주 구체적이고 테크니컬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이게 연석선입니다. 연석선은 차도와 보도를 구분하는 이렇게 경계석을 설치하는 부분이 연석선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연석선이 도로 너비에 포함이 되느냐 아니면은 도로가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구체적으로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더라도 길어깨라고 나와 있는데요. 통상 이게 갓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만은 도로의 너비를 볼 때 차도라든가 연석이라든가 기럽게, 또 안전확보 장치, 여러 가지 장치가 도로에 있는데 이 부분들을 포함을 시킬 것이냐 아니면은 순수하게 도로만 볼 것이냐, 이 부분이 질문 내용인 것 같습니다. 법제처 법령에서 2016년 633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법제처의 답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제처의 답변을 보면은 건축법 2조 1항 11호에 따른 도로의 너비에 차도나 보도 외에 연석선, 기럽게, 안전확보 장치 등의 너비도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단순한 차도나 보도만이 도로가 아니라 연석선이라든가 여러 가지 장치들도 도로 너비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답변이 나와 있습니다. 도로교통법을 보게 되면은 연석선을 보도와 차도를 구분하는 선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요. 건축법에서 도로, 그리고 도로법에서 도로는 차도와 보도가 모두 포함된다고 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이 둘을 구분하는 연석선도 당연히 도로의 일부에 해당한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인 해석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답변이 나왔습니다. 이어서 도로에 관련된 구체적인 개념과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도로란 일반인의 보행 또는 차량 운행에 필요한 일정한 설비, 또 그리고 형태를 갖추어 이용되는 토지를 총칭하는 것으로서 차도, 보도, 기럽게, 중앙분리대, 길도랑, 안전확보 장치 등 교통소통의 주된 용도에 필요한 부분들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으로 보아야 한다. 이렇게 법제처 해석이 나와 있고요. 이런 것들이 제외된다고 해석하게 되면 실제로 갖추어야 할 도로의 너비 기준인 4m보다 더 넓은 도로에 건축물이 접해야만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게 되는 불합리한 결과가 나오게 된다. 이 내용이 법제처의 최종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건축법상의 도로의 너비가 4m 이상을 확보해야 되는데요. 이 도로 너비 4m 안에는 연석이라든가 여러 가지 차량 운행에 필요한 설비나 형태도 포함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대지와 도로에 관련된 중요한 지리외신을 공부를 했는데요. 우리가 건축 설계할 때에 도로 관련된 부분이 상당히 복잡하고 까다로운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잘 해석을 하시고 여러분 실무에 많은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질의회신을 마치고 다음에도 다른 내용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